인류 역사에서 신의 메시지는 흔히 신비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언자나 메시아나 어떤 이름으로 불렸든지 박해와 억압을 받았으며 표현은 모호했지요. 하지만 진짜와 가짜를 어떻게 구별할까요? 우리는 신의 인도를 따를 수밖에 없으며 간절히 찾는 이에게 진실은 모습을 보입니다. 지난 회에서 우리는 한국의 예언가 남사고의 흥미로운 예언에 묘사되는 이 현대의 지구로 오셔서 영생을 얻는 방법을 가르치시는 위대한 깨달은 구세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사고는 구세주가 수행하고 모두가 수행해야 하는 특정한 수행법을 불교 용어인 해인을 사용해 지칭했습니다. 해인 수행법은 관음법문이며 이를 전수하는 진인이 바로 칭하이 무상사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승, 진정한 가르침의 위대한 왕은 전능한 신이시며 악을 극복하는 해인 수행법을 전수하는 진인이시다. 해인을 사용하고 적용하는 분이 정시, 올바른 자로 천국의 황제이다. 그는 모든 덕목을 상징하는 진인이시다.
불경에서 해인은 일체를 깨닫는 지혜를 얻게 되는 삼매의 경지를 의미합니다. 해는 바다이며 인은 인쇄입니다. 해인 수행법은 우주의 바다에 새겨진 모든 존재와 세계와 현상을 알게 해줍니다. 칭하이 무상사께서 전하시는 관음법문 명상법에 입문하면 우리는 내면의 지식과 모든 것의 진리에 접할 수 있습니다. 바다해 자는 칭하이 무상사의 성함 맑은 바다에도 포함됩니다. 또한 여기에 인자는 중국어로 입문을 뜻하는 인심의 첫자입니다. 흥미롭게도 해인은 칭하이 무상사께 입문받다의 축약과 같이 들립니다.
진시황과 한무제가 찾던 불로초와 불로장생의 영약은 어디에 있는가? 일곱 빛깔 무지개가 구름과 안개 속에서 나타나고 감로수가 비처럼 쏟아지는 해인에 있도다. 불, 정화, 비, 고양, 이슬, 해탈은 해인의 세 가지 수확이다. 해인을 수행하는 이는 극락의 입장권을 가질 것이다.
要长生不老有一个方法， <laughs> 师父可以告诉你们什么世界可以长生，因为那些世界永远不会被破坏，我们才能够长生。我们要超三界，要离开这个无常的世界，要得到长生不老的话，应该修长生不老的法门，应该走到这个长生不老的世界，我们的梦才变成真的。不过他们凡夫的人呢，事实上不知道长生不老真正的就是我们的灵魂永久不灭的。观音法门是真正的长生不老的方法，你们已经得到了。
칭하이 무상사께서는 관음법문을 가르치시며 이 법문의 내면의 천상의 빛과 소리를 관하는 명상이 포함됩니다. 남사고 역시 내면의 빛과 소리로 보이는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예언자는 이런 신비로운 현상에 친숙했을 수 있습니다. 명상가로 알려진 그는 젊었을 적에 숲이나 계곡에서 안거하며 수행했다고 전해집니다.
양궁과 쌍을, 십승의 상징인 십자가와 만자는 천국과 지상의 진실이며 이를 수행하는 방법은 무궁화 궁전의 황금을 따르는 것이다. 어떤 금을 따라야 할까? 밝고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금이다.
무궁화 궁전의 황금은 궁전에서 가장 소중한 왕을 나타냅니다. 이 문맥에서는 남사고가 종종 위대하고 고결한 왕이라고 일컬었던 구세주를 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황금을 따르는 것은 천국의 빛을 발하는 진정한 스승을 따르는 것입니다.
황금, 스승을 충실히 따르면 태양과 달의 빛이 없더라도 도시가 밝고 눈부실 것이며 악은 결코 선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태양과 달과 같은 외부 광원에서 오지 않는 빛은 어떤 빛일까요? 남사고가 말하는 것은 내면의 천국의 빛입니다. 우리의 동료 관음 수행자들은 명상 중이나 칭하이 무상사께서 현존하실 때 종종 이 빛을 체험합니다.
Khi ngày đầu tiên con gặp sư phụ, tối con ngồi thiền là uh, con thấy đạo tràng mình sáng sáng đẹp vàng mà uh, toàn hào quang thôi. Đi đâu là sỏi đá rồi gạch rồi là gọi là cây cối là sáng rực rỡ luôn.
Um, I had very good experience just now.
Just now?
Yeah, it's like bright white yellow lights on my sh- <laughs> Yeah.
Oh. Oh, lucky, lucky you, yeah.
Thank you, Maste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aybe the sun blesses you.
No, I open my eyes and it's normal.
Um, on April fourteenth, uh, video, um, when S M T V aired it, we watched it at home. And me and our other disciple, we keep looking outside the window because we, we think the, the sun is shining.
Mm.
But actually, it's your blessing, it's the lights.
The sun not there?
Yeah, it's not there.
As a uh, disciple, he sat and meditated, and he saw light from above.
Mm. Mm. Mm-hmm.
And he thought somebody turned on the light. He looked up and there was no light on the ceiling, but he saw light coming down.
Mm-hmm.
我们站在那个佛光下面，我们那个阴影啊没有存在。我们站在物质的光下面，都有那个黑影子，OK，这差别那个地方。还有我们世界的光，不管几几千瓦、几万瓦合在一起，不会比得上里面的佛光的。里面的佛一个指甲，它发出一种光亮，比几千个太阳那么亮。
빛나는 시청자 여러분, 곧 돌아오겠습니다. 수프림 마스터 티비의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고향된 여러분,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남사고는 내면의 천국의 빛뿐만 아니라 내면의 천국의 소리와 음악에 대해서도 암호로 말했습니다. 그는 오십오 절에서 구세주가 편안한 천년 시절에 거문고를 연주한다고 합니다.
또한 다음을 서술합니다.
모든 수행 중에서 가장 중요한 수행은 거문고를 연주하는 것이다. 순수하고 우아한 선율이 그를 하늘 높이 그 너머로 올려줄 수 있다.
Tudom, egy kicsit gyerekesen hangzik, de mégis így volt.
平常我有几次那个音流哈，都是把我很大声的音流把我拉上去这样。
The sounds, it's just a kind of condensed light, more concentrated, more powerful. Sometimes if you sit in meditation after initiation, or sometimes when you're in very deep prayer, it can happen that the sound is vibrated, comes like thousands of musical instruments at one time, but it doesn't deafen your ears at all. It doesn't hurt your ears when you hear the thousand kind of violins or great orchestra from heaven playing this tune that uplifts you to the heavenly abodes and let you experience different dimension of the universe and let you know different power which is beginning to emerge within your own being.
순수하고 우아한 선율을 수행할 때 우리는 자신의 시간을 잊을 것이다.
Because in at the time you enter eternity, during your meditation, time stops. You know, it's not only two and a half hours. It's thousands of years of aeons of evolution and of uh, development. So the more you enter into this uh, timeless, spaceless space, <laughs> the better for you. The more you know yourself, the more you free. Especially the Kuan Yin is very important to you.
응보로부터 해탈하는 진리를 배우려면 기쁨과 행복의 노래를 수행해야 한다. 이 노래는 혈관을 따라 순환하며 모든 맥을 관통한다.
The more you sit, the more you have a chance to be recharged. And when it's recharged, wow, so nice, eh? How do you feel? The whole body is so elated. It's like a, a, a light current to go through your body and you feel refreshed and rejuvenated. Yes. Even for the body, not just the mind and the soul.
我有次在观音的时候呢，我的心就像烟花一样，呃，就是那个很漂亮的五彩的烟花，很大很大，看到天空，我的心就像天空那么大。
啊，了解了解了解，知道知道啊，
啊，很感恩师父，哎，从那个时候开始我就很快乐，从来没有痛苦过，整天都很开心，像孩子一样。
哦，太好，好好，嗯。
Có bị đuối, nhưng mà khi bước vô ngồi nó lạ kỳ thay, Quán Âm là khỏe liền, chỉ không tích tắc một tiếng đồng hồ là chạy xuống làm tiếp được. Thì mình mới phát hiện ra một điều là cái con đường tu hành theo pháp môn Quán Âm nó vô cùng quý giá.
In medical school, every time I felt exhausted after studying, I meditated. Then I felt refreshed, like a new person, like I was in the hot sun the whole day and had a cup of ice water. I had so much energy through meditation.
혜인이 있다면 산을 깎고 바다를 가르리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모든 방법에 적용된다. 혜인이 할 수 없는 일은 없다.
观音法门也不是什么法门呢、啊，就是有一种比较科学的方式，让我们可以开出来我们内在的最大的力量，我们内在的万能的力量开出来了以后，我们任何东西都能做。我们可以千百亿化身，我们可以长生不老，我们可以治病，我们可以移山倒海，我们可以做任何的不可想象的事情。我们不用祈求什么，他自己万能力量会替我们做事，他会知道我们需要什么。这个就是观音法门的利益。
경이로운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